어, 됐다. 야!
아야, 너 얼굴이 왜 이렇게.
나나씨!
야.
예쁘시네요.
너 얼굴이 왜 보라색이야? <laughs> 아, 이거 힌트구나. 아, 힌트구나. <laughs>
부키 얼굴 레전드라뇨. 난
부키 얼굴 레전드. <laughs> 너 혹시 그거 봤어?
공 못 던지냐?
찰리와 초콜릿 공장 봤어?
찰리와 초콜릿 그냥 몰라. 뭐야?
아, 안 봤구나. 거기 너 나중에 너 닮은 애 나와.
괜찮겠어?
뭐가?
일단 너가 그렇게 말하는 거 보면은 막 그닥 막 뭔가 예쁘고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너 나중에 괜찮겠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걔 예뻐. 되게 유연하고, 음.
확실해? 내가 예뻐, 얘가 더 예뻐?
지금 말하는 거야? 평소대로였으면 네가 더 예쁘긴 한데 지금. <laughs> <laughs> 야, 던지지 마. 야, 다 던지고 있어. 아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아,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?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? <laughs>